기업의 영업조직에서 세일즈 코칭이 성공하려면 또 효과를 발휘하려면 첫째, 전략을 명확히 하고 구성원들과 지속적으로 공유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영업 전략과 활동 과정에 대한 관찰 그리고 평가를 통해서 대상자를 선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평가 데이터를 가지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전략이 현장과 일치하도록 지속적으로 코칭, 티칭, 컨설팅, 멘토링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코칭에서 파트너 코치로 함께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세일즈 코치 김상범 코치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영업관리자 리더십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영업관리자의 리더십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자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세일즈 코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세일즈 코칭 1호 박사이자 세일즈 코칭을 국내에 알린 최초의 코치인 만큼 오늘 아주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일즈 코칭이란 말 들어보셨죠? 세일즈 코칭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영업사원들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코칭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세일즈 코칭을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잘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영업 관리자가 먼저 코칭 스킬을 제대로 습득하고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영업 담당 임원이 제게 자문을 구하러 오셨어요. 그리고 이런 고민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코치님, 우리 회사는 CEO께서 코칭의 중요성에 대해서 늘 말씀하시고 강조하셨고, 그래서 우리 회사는 영업조직부터 영업관리자들을 대상으로 코칭 교육을 한 달에 한 번씩 1년 동안이나 했습니다. 그런데 영업 실적이 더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코칭 교육을 배운 영업 담당 임원들이나 영업 담당 팀장들이 이제는 코칭 교육을 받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코칭 교육을 계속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하는 거였습니다. 매우 난감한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그 임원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교육이나 워크샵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주로 다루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코칭 철학, 코칭 스킬, 코칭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주로 교육을 했고, 그 이후에는 반복적으로 코칭 실습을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잘 배우셨네요. 그럼 그 교육받고 실습한 코칭 역량을 누구에게 어떻게 적용하고 활용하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영업을 책임지고 있는 임원들은 하부 조직 팀장들을 코칭하고 팀장들은 영업 담당자들을 코칭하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장 반응이 어떻던가요? 라고 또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임원이 영업 담당자들은 코칭 교육을 받는 영업 리더들이 방향 제시나 문제 해결은 해주지 않고 자꾸 질문을 하니까 답답해하고, 또 코칭 교육을 받은 영업 리더들은 지시나 푸시하지 말고 질문하고 공감해주라 라고만 하니까 답답하게만 합니다 하시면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영업 리더들은 우리가 그동안의 영업 경력이 몇 년이고 노하우가 얼마나 많은데 가르쳐주지 말고 질문만 하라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라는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 몇 퍼센트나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했더니 그래도 절반 정도는 이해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25% 정도만 회사의 영업 전략을 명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전략이 현장에서 구현되도록 어떤 내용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다시 질문드렸더니 잠시 가만히 계시더니 목표 달성을 위해 늘 뭔가 열심히 한 거는 같은데 코치님이 전략이라고 딱 한정지어서 질문하시니까 좀 소원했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임원의 말을 다 듣고 난 후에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부장님, 세일즈 코칭은 회사의 영업 전략이 영업 담당자들을 통해 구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영업 관리자의 리더십 스킬 중 하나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프랭크 세스페데스 교수는 자신의 저서인 Aligning Strategy and Sales라는 책에서 전략은 현장과 함께 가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 영업 전략과 현장을 한 방향으로 이끄는 영업 관리자의 리더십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일즈 코칭의 정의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전략이 중요하다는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코칭이 다양한 리더십 스킬 중에 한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영업 조직 내에 여러 명의 구성원이 있을 수 있죠. 이 중에는 어떤 사람은 티칭이 필요하고 또 어떤 사람은 코칭이 필요하고 또 어떤 사람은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판단은 전적으로 세일즈 코치인 영업 관리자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임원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언해 드렸습니다. 영업 리더들을 대상으로 코칭 교육을 계속 하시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를 영업 리더들에게 이해시키십시오. 그래서 우선 세일즈 코칭은 전략을 명확히 하고 영업 담당자들이 영업 전략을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다. 두 번째는 전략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전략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티칭을 하고, 전략은 잘 이해하는데 실행이 안 되면 실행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코칭하고, 또 경험 부족으로 솔루션이 필요하다면 솔루션을 주면 되고, 또 좌절하거나 이직을 고민하면 카운셀링을 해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영업 리더가 가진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코칭을 더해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세일즈 코칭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이제 좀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후에 그 임원의 초청을 받고 결국에는 제가 가서 90분 특강을 해드리면서 세일즈 코칭의 정의를 다시 내려드렸고 방법론 또한 새롭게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코칭 교육에 대한 반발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졌고 그의 코칭 워크샵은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영업 조직에서 그동안 코칭 교육을 마치 유행처럼 하다가 실패하거나 효과 없이 끝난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영업 조직에서는 코칭이든 티칭이든 일률적인 방법을 영업 담당자들에게 적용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다는 연구 결과들을 해외 논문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세일즈 코칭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조직의 자산인 영업 리더들의 지식과 경험 위에 코칭을 접목시킬 때 가장 효과가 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성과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세일즈 코칭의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의 영업조직에서 세일즈 코칭이 성공하려면 또 효과를 발휘하려면 첫째, 전략을 명확히 하고 구성원들과 지속적으로 공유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영업 전략과 활동 과정에 대한 관찰 그리고 평가를 통해서 대상자를 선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평가 데이터를 가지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전략이 현장과 일치하도록 지속적으로 코칭, 티칭, 컨설팅, 멘토링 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세일즈 코칭의 핵심 요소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실전에서 세일즈 코칭을 어떻게 성과로 이어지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세일즈 코치의 5단계 리더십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